렉스턴W 지금 고성능 레이싱버전 장착을 했습니다. 지금 전주 지점 지금 글로벌 오토미션 진복동에 있습니다. 진복동. 자, 장착을 하고 이쪽에다가 터보 오른쪽 방향으로 넣었고요. 이쪽 throttle body 쪽 냉각수 순환장치 이렇게 하고 장착을 하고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사장님 엔진 소리가 좀 어떤가요?
부드러워졌어요.
예?
부드러워졌어.
엔진 소리가 좀 부드러워졌어요?
예.
한번 엑셀 한번 밟아보죠. 그 윙이 한번 했어요. 좀 페달이 연해졌나?
음, 예, 예.
어때요?
조금 알피엠 좀 떨어졌고,
조금 지금 막 알피엠 좀 떨어졌고, 연해졌고, 부드러워졌고.
음, 알피엠이 본래 이만큼 있었어요.
예.
이만큼.
아, 근데 지금 떨어져 버렸다는 엔진이죠?
아니, 아니, 요, 요 정도 있었는데 좀 떨어지잖아요.
아, 그 정도 있었는데 지금 이건, 아, 그 한 이백 정도 떨어진 것 같은데, 그러면?
좀 떨어지잖아요.
응?
그 정도 떨어지고, 예.
이백 정도?
출력은 거의 비슷하고, 총 출력은 이제 너무,
예. 어, 어찌됐든 지금 부드러워졌고, 알피엠이 지금 떨어졌고, 그런 현상이 일어났죠. 자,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삼백에서 삼천에서 사천 올라갈 때 조금 빨리 올라가네요.
예. 아, 빨리 올라가요? 예, 예. 한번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고성능 레이싱버전 장착을 하고, 아, 광주로 가시죠, 광주로.
어디로 갈까요? 서울로 갈까요? 광주로 갈까요?
자, 고속도로로 지금 고성능 레이싱버전 장착을 하고 지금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흑기 배기 지금 흑 밸런스를 맞춰 가지고요. 자, 고객님 어디서 오셨죠?
광주요.
광주에서 오셨죠? 이게 광주 방향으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차가 어떻게 변하는지. 지금 잠깐 이게 몰고 오시면서 지금 어떤 변화가 좀 여러 가지가 좀 일어났나요, 사장님?
차, 자, 대기할 때 기본 알피엠이 한 이백 정도 떨어진 것 같고,
예, 예. 예. 알피엠 좀 떨어졌다고요?
그 다음에 엔진 소리는 좀 부드러워졌고,
아, 예, 예. 엔진 소리 부드러워졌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가 좀 올라왔고, 그 다음에,
예, 브레이크가 좀 올라왔어요. 페달, 이제 브레이크가 잘 든다는 얘기죠?
예, 그러죠. 그 다음에 살짝만 들어도 이게 저 N에다 놓고 신호대기 할 때 N에다 놓고 브레이크를 좀 많이 약간 더 밟아야지 딱딱딱딱 소리가 나는데, 발만 얹어도 딱딱딱딱 소리가 나요.
브레이크가 전, 전에 비해서. 예. 예, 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네.
지금, 지금 페달이 이제 압이 이제 올라왔다는 얘기죠. 브레이크 압이.
그러죠, 그러죠.
아, 전에 그런 것이 있었는데 그걸 바로 느꼈네요. 자, 달려보겠습니다. 자, 빗길인데요. 지금 전하고 장착 안 했을 때하고 장착했을 때 변화된 것이 있으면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예. 오우, 씨, 미쳤다, 미쳤다.
예? 미쳤어요?
네.
나가는 게 차가 지금.
네, 차가, 어, 제가 지금, 음, 백을 달리면 알피엠 이천이 좀 넘어요, 이 차가.
예. 예, 예. 예, 예.
근데, 어, 알피엠 앞차 때문에 떨치고 있는데, 어,
예, 예.
잠깐만요. 오르막이니까 일단은 속도 측정기도 있고, 어, 평상시 때 이제 오르막에서 근데 이게 이제 평지냐?
예, 예.
평지니까, 어, 아, 이백 알피엠 넘게 한 삼백 정도 차이 나네요.
예, 평길이니까, 예.
속도하고.
알피엠이 지금 삼백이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예, 예.
아, 예.
그래서 백에서 치고 나가는 내리막도 아니고 약간 오르막인데 치고 나가는 속도가, 우와,
백에서, 예, 예. 와 소리가 나와요?
오이씨 미쳤네 이거.
<laughs> 예? 와 소리가 나와요?
예, 아니 살짝 밟았어요 브레이크, 아니 악셀레타를.
예, 예.
근데 요 빗길인데 위험해도 밟아봤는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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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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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차가 지금 미쳐, 미치도록 나가죠, 지금. 이게 지금 고성능 레이싱 버전입니다, 이게.
어,
우리 고객님, 와, 입에서 지금 와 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어, 음, 내가 지금 내 차는 타이어나 이런 거 최상태인데 지금 최적의 상태인데, 오우씨,
예, 예. 어이씨, 지금 막 욕을 할 정도로 지금 그 차가 막 엄청나죠, 지금 나가는 게.
차고 나가는 맛이 틀려요.
차고 나가는 맛이 들려요?
예.
예.
브레이크를 이제 밟았다가 이제 금방 밟았다가 다시 밟으는데, 예, 앞차가 좀 속도 좀 떨쳐서 좀 이따 다시 밟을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지금, <laughs>
고속, 고속에서도 차고 나는 맛이 뒤에서 이렇게 뒤로 제껴지는 맛이 나요.
예, 예. 뒤로 그냥 의자 뒤로 이렇게 목, 목에 제껴진다는 말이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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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지금 레이싱 버전입니다. 우리 고성능 레이싱 버전. 예? 이 와류 장치가 엔드 머플러가 어마어마하게 잘 빼다 보니까 그냥 탄력이 어마어마하게 잘 되는 거예요. 치고 나가는 게. 오, 완전 제트기처럼 나가잖아, 차가. 예? 살짝만 밟아도 어때요?
예. 많이 나가네요. 잘 나가네요.
많이 나가요?
어, 엔진 소리도 부드럽고 훨씬 부드럽고 많이 나가네요.
예. 그냥 힘, 예, 인정해줘.
인정할게요. 어, 인정할게요.
예? 인정하시죠?
예.
이게 지금 레이싱 버전, 레이싱 버전 하는 게 아닙니다. 저희가. 이 정도의 성능을 가져야 정말 레이싱이라고 이름을 붙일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시동 걸고 아까 장착하고 오는 거하고 또 이게 달리는 거 학습이 돼버리니까 어마어마하게 힘이 좋잖아요.
예.
출력이 그냥, 예, 예, 예.
아무튼 출력은 뭐 때문에 좋아진지는 아직 모르겠고 하나하나 안 달려봐서 솔직히 근데, 예, 네 가지 다 하니까 어마어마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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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어마어마하죠?
예, 연비가 이천에서 이천, 아, 이백에서 이백오십 알피엠 정도 된다고 하면 기름 연비도 내 차가 아직 연비 테스트는 안 되니까, 어, 내가 느꼈을 때 평균, 예, 내가 평균으로, 어, 했을 때는 한 백 킬로미터 이상 만, 만에서 타면 백 킬로미터 이상 차이 나겠네.
그냥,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평균 연비가 없으니까, 예. 예. 이게 지금 출력이나 토크가 좋아져 버리니까 저 알피엠에서 치고 나가잖아, 차가. 그 다음에 탄력이 잘 되고, 요런 걸 봤을 때 딱 연비가 안 나올래 안 나올 수 없는 상황이 되죠.
네.
예?
그러죠, 그러죠.
예, 그 인정하시겠습니까?
예, 이게 렉스턴이 백에서 백이십 사이에 탄력을 붙이려면 많이 밟았어야 되는데 안 밟아도 지금 백십에서 그냥 안 밟고 있어도 꾸준히 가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야.
꾸준히 그냥.
그게 탄력, 이게 와류장치 엔드 머플러.
예. 타, 탄력을 너무 너무 그냥 힘 안 쓰고도 기름이 안 들어가고도 밟네요.
예, 엔드 머플러. 예, 예.
보니까 정속주행 백이십으로 정속주행을 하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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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비 겁나게 좋겠는데요.
그러죠? 예, 예. 그게 우리 레이싱 버전의 연비가 엄청나게 잘 나오는 게 이 기술입니다, 기술. 그리고 제가 지금 서비스로 또 뭐, 뭘 이렇게 좀 해드렸어요.
예, 예.
그것도 지금 장착을 해드려갖고 지금 차 성능이 또 어마어마하게 좋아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남들이 안 넣는 곳에다가 또 넣, 넣는 곳이 있기 때문에 그걸 또 넣어버리면 연비, 출력, 주행성, 요게 현대자동차에서 특허 나온 것이 하나 있어요.
지금
거기다 와류장치를 또 넣어버리면 엄청나게 좋아진 겁니다, 지금 현재.
지금 이씨 그 에코 시스템을 켜고 어, 지금 구십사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는데 구십삼 킬로미터로 좀 이따가 제가 에코 모드를 저기 키면서 up을 올릴 거예요.
네. 예, 예. 예, 예, 구십삼 킬로미터. 예, 예. 예, 예. 예, 예.
악셀레타란 게 아니라 손으로, 손으로 올릴 건데 그때 한번 치고 나가는 맛을 옆에 같이 느껴보시게요.
예. 예. 예, 예. 아, 예, 그래요. 아, 뭐.
뒤로 조수대로 당기는 맛이 있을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단, 단계, 한 칸, 두 칸 하면 단계 단계 올라가니까 내가 다섯 단계로 올릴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예.
한번 해보세요.
예, 좀 이따가 지금은 안 되고 차가 거리가 너무 많으니까 안 되고 일단은 좀 이따가 할게요.
예. 예, 예. 그리고 지금 가장 많이 변한 게 일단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지금 딱 운전해보니까.
조용한 거, 차 잘 나가는 거, 조용해, 예, 조용하고 빗길에, 빗길에 엔진 음이 그나마 좀 조용한 차인데 더 조, 이게 묵직해졌다 갈까?
아, 차가 조용하고 잘 나가고. 예. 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날카로운 맛이 하나 놓고 이제 가네요. 앞에 차 없어서 지금 구십삼 킬로미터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예. 한번 해보세요. 예. 예. 셋.
지금 차고 난 맛이 날라잖아요. 올라가면 쭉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평상시 때 이렇게 안 올라가요, 이 차.
아, 그래요?
천천히 올라가요. 본래 이렇게 오 킬로미터가 순식간에 뭐 삼 초도 안 돼서 안 올라가요.
아, 그래요.
예, 이게 천천히 올라가요.
아,
내가 어디서 아침에 오면서, 아까 아침에 오면서 내가 다 해보고 와, 테스트 하면서 오는 거니까 유튜브 보고 저도 다 했죠.
다 테스트를 했어요. 아, 예. 예, <laughs> 유튜브 많이 보셔갖고.
봤죠. 어, 예, 인정할게요.
이게 많이 좋아져 버렸죠? 예. 인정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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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최고의 성능 인정하시죠? 예? 아까 와소리 나왔고, 오우, 막, 그냥, 그냥 차가 나가는 게 무섭다고. 탄력주행 기가 막히게 되지 않습니까? 예?
예, 이제, 이제 에코 끄고 지금 다시 밟으는데,
예. 예. 이 기술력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고객님께서는.
아, 이 기술력 차들이 사가야 돼요. <laughs> 차들이 사가야 돼.
<laughs> 예.
아, 우리, 우리나라에서 만든 기아, 현대, 쌍용, 르노, 뭐 지엠까지 이게 이 기술력 사가면 세계적으로 히트치겠을 것 같아요.
아무튼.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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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유, 밤낮으로 노력을 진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저께까지도 내가 연구하고 노력해가지고 또 뭔가 또 사장님한테 서비스 해드리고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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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까 엔진에다가 남들이 안, 는, 안 하는 것을 해드려야 그 이상을 성능을 뽑아냅니다, 저희가. 그래서 지금 그냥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예, 이 제품, 예.
물론 핸들도, 핸들도 제어하는 그 시스템이 달리는 차라 묵직하게 달리는데, 그거는 아까쯤에 했는데 그건 모르겠고, 저속에서 한번 해봐야 되니까 그거는, 그거는 아직 못 느껴봤고, 나머지는 아주 기대 이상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아, 예. 아, 그래요. 예. 예. 기대 이상이요?
예.
<laughs> 아무튼 감사합니다. 이 정도로 지금 성능을 많이 좋게 하고 가시는데 이제 연비 많이 얻어 가셔가지고 생활에 좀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러면 이, 그러면 일에 대한 보담도 뿌듯하고요.
예, 감사합니다.
저도.
어, 내가 일 년에 삼만 킬로미터를 넘게 타는 차라 기름값이 장난이 아니었는데, 어,
예, 예. 예, 예. 아무튼 기름이 많이 연비가 좋아지면 또 전화 주시고, 또 이제 저한테 이제 언제든지 또 찾아오시면 더 좋은 걸 연구해서 또 만들어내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예.
예. 렉스턴W 이천십이 년식. 예, 감사합니다.